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동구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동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종훈 울산 동구청장이 지난 18일 취임 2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구청장은 민선 제9대 후반기에는 내실 있는 행정으로 주민과 함께 성장하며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밸류업 가치 행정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난 2년의 성과를 바탕으로 더 잘 사는 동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구청이 지역에서는 최초로 일산 해수욕장 해변에 조성한 동구 워케이션센터 온앤오프가 지난 19일 개소식을 갖고 문을 열었습니다. 동구청은 휴양지에서 원격 근무를 하며 일과 휴식을 동시에 누리는 새로운 업무 스타일을 의미하는 워케이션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국비와 자체 예산 등 9억 5천만 원을 투입해 1인 사무용 테이블 6개와 회의실 등을 갖춘 센터를 조성했습니다. 이 워케이션 센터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며 인근 숙박시설과 레저시설도 할인된 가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동구 대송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단이 지역 어린이를 대상으로 전통시장을 방문해 요리교실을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총 34회 진행될 예정이며 회차당 30명 이상의 어린이 단체를 대상으로 사전 예약을 받아 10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동구 드림스타트가 지난 18일 드림스타트 대상 가정의 부모 8명을 대상으로 마음챙김 미술힐링 부모 집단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다음 달 9일까지 매주 1회 총 4회 진행됩니다. 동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치매안심마을에 거주 중인 어르신을 대상으로 가스 타이머콕, 안전 손잡이 등의 무료 설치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이달부터 7월 초까지 추진합니다. 지금까지 동구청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